안녕하세요, 포유카입니다. 요즘 SUV에 밀렸던 세단이 국내 자동차 시장에서는 다시금 힘을 내고 있는데요. 현대 소나타, 기아의 K5와 같은 중형 세단의 판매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아 자동차의 K7, K3를 제치고 판매 실적을 올리고 있는 K5, 그 중에서도 가장 디자인이 예쁘다는 3세대 K5를 가지고 왔습니다. K5의 등급은 트렌디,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시그니처 총 4가지 등급으로 나뉘는데요. 최고 등급인 시그니처에 옵션을 모두 추가한 풀옵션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보여드리고 실내 보여드리면서 옵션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K5 3세대는 헤드램프와 그릴의 경계를 없애며 역동적으로 디자인되었는데요. 상어 껍질처럼 날카로워 보이지만 부드러운 샤크 스킨을 모티브로 삼아 디자인되었다고 합니다. 디자인도 좋아졌지만 크기도 전작에 비해 커졌는데요. 전 모델에 비해 길이는 50mm, 폭은 25mm 늘어나면서 뒷좌석에 탑승해도 좁거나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길이와 폭은 늘어났지만 높이는 20mm 낮은 설계로 역동적이면서도 스포티한 세단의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공인 연비는 13.8로 고속도로 주행했을 때는 15 정도 나왔는데요. 샤크 스킨을 모티브로 삼은 외관 디자인도 매력적이지만 연비도 매력적이었습니다. 시그니처 등급에서 노블레스 등급의 기본으로 추가되는 사항은요. 18인치 휠과 타이어, LED 헤드램프, 앞좌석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가 기본으로 들어가게 돼서 100km로 달릴 때도 어느 정도 정숙성을 유지했습니다. 실내에서는 블랙과 새들 브라운 인테리어 중 하나가 선택 가능한데요. 이 차량은 시그니처 등급에 블랙 인테리어가 들어가다 보니 밝은 시트도 예뻤지만 블랙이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었습니다. Ambient light quilting 가죽 시트, 동승석 전동 시트, walk-in device, 뒷좌석 열선 시트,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메모리 시스템, 후진 연동 아웃사이드 미러, 수동식 선 커튼 등이 들어갑니다. 뒷좌석에 스키스루도 있고요. 최고 등급인 시그니처에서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은 8가지가 선택이 가능한데요. 외장 색상인 스노우 화이트 펄을 제외하면요.
시그니처 등급에서 기본은 18인치 휠이지만 스타일을 추가하면 19인치 휠로 바뀌게 됩니다. 다른 옵션은 기본으로 들어가는 대신 스타일 옵션은 29만원으로 추가 가능합니다. 12개의 스피커와 active 사운드 디자인이 가능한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추가 가능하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가 들어가는 드라이브 와이즈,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디지털 키, 터치 타입 outside door handle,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가능하며 빌트인 캠이 포함된 스마트 커넥트. 스마트 커넥트만 추가하게 되면 주행 중 영상 기록만 가능하고요. 보조 배터리를 추가로 장착하면 주차 중 최대 10시간까지 녹화를 지원합니다. 이 차량은 스마트 커넥트와 보조 배터리가 같이 추가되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프리미엄 사운드, 스마트 커넥트, 보조 배터리는 모두 내비게이션을 추가로 적용해야지 선택 가능한 옵션인데요. 내비게이션은 93만원에 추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 가능하고요. 이 모든 옵션이 들어간 시그니처 등급의 풀옵션 차량입니다. 19년 12월에 등록된 20년형 차량입니다. 1년에 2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4년 만에 완전 변경으로 디자인이 참 매력적입니다. 디자인뿐만 아니라 연비는 13.8로 연비도 참 매력적인 차량이고요. 시그니처 등급에 8가지 옵션이 모두 포함된 풀옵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궁금하시거나 직접 보고 싶으신 분들은 포유카로 연락 주시면 전시장에서 직접 보실 수 있고요. 시운전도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포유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